센 거 하나 갑니다.
아니, 시민이 라이어인 척하면 안 된다니까.
라이어를 지목하겠습니다.
뭐 이런 게 다 있어. 한 바퀴 돌면은 의심 가는 사람부터 하면 안 돼요?
라이어 안 걸리게 해주세요.
오늘의 메인 토크는요, 바로 라이어 게임입니다.
이걸 받은 걸 설명하라는 거예요?
음.
아, 그러면은 다 다른 게 적혀 있는 거예요?
이제 이게 만약에
아니요. <laughs>
아, 잠깐만, 이거는
라이어랑은 다른 게 적혀 있는데 나머지는 똑같아요.
아, 나머지 똑같은 게 적혀 있는 거예요?
저희 진실의 의자에 안 치면 되나요 지금? <laughs> 이게 왜 <laughs> 이게 미래 유망 직업이지?
아니, 내 말은.
이 직업은요, 되게 계획적인 사람이에요.
한글이 들어있는 직업.
제 장래 희망이었습니다.
오,
오.
인터넷 이쪽이랑도 융합을 해서 더 신직업으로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다네요. <laughs>
향후에 저희한테도 <laughs> 되게 중요한 직업이에요.
음.
일단은 한 바퀴를 들어봤는데 누가 라이어인지 어떻게 감이 오시나요?
두 번째 기회가 있죠?
아, 그럼요. 두 번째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한 바퀴를 더 돌아볼게요.
사람은 다 나이가 들잖아요.
음.
그래서 점점 더 우리한테 또 중요한 직업이 아니지 않나.
어, 앞에 거랑 좀 비슷한 내용 같은데요.
연결해서 얘기한 거죠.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.
잠시만요. 아, 뭐라 얘기해야 되지?
어?
단어가 생각이
아이고.
어? 어?
아니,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요.
너무 아파.
이렇게 된다고?
난
왜 생각이 안 날까? 읽으면 되는데. 보면 되지.
아니, 약간 어려운 게 풀어내고 싶은데.
자, 그럼 다음 차례로 넘어가보겠습니다.
월 초마다 이, 이 직업에 들어간 이 단어를 굉장히 도전합니다. <laughs> 도전하는데 이번에도 실패했고요.
직업에는 한글이랑 영어랑 정말 잘 섞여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관련해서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.
오.
음.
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라이어가 누군지를 한번 또 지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일단은 지금 가장 많이 표를 받으신 게 우리 지스님이신데요. 지스님을 선택하신 분들께서 이분이 왜 라이어인지에 대해서 이유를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때는 유망 직업이라고 하는 괜히 기술을 이야기한 것 같고 괜히 어.
음.
두 번째 힌트에서는 말을 못했고.
과연 당신은 라이어가 맞습니까?
저는 라이어가 맞습니다.
<laughs> 반전은 없었다.
와! 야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라이어님, 제시어가 뭐일 것 같으세요?
약간 무슨 다이어트 관련 쪽.
<laughs> 관리 뭐 이런
아, 내가 맨날
다이어트.
거.
어, 다이어트.
내가 매년 실패한다고 해서?
자, 정답은요, 바로 노년 플래너였습니다. 노년 플래너.
너무 어려웠어. 어.
노년 플래너는 노후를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조언을 해주는 직업입니다.
라이어 안 걸리게 해주세요.
나 안 걸려야 돼, 이거.
라이어 안 걸리거나 누가 큰 실수하게 해주세요. <laughs>
두 번째 카테고리는 우리나라의 유니콘 기업입니다. 새싹이님부터 이 제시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.
자주 이용하는 기업이에요.
그래? 음. <laughs> 어, 나는 이제 여기서 보고 다른 데서 구매하는 음, 편입니다.
생각하는 의자.
음.
음, 이 회사에 오기 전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기업이었습니다.
이 기업 하면 엠지 세대가 많이 사용한다고 들었어요.
저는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되면서 이제 좀 관심이 생겼어요.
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. 한 바퀴.
음.
아, 잠깐만, 좀만 생각해볼게요.
어?
어?
아니, 시민이 라이어인 척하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
저는 왜 엠지 세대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 기업을 보면서.
여기서 전자제품도 많이 사요.
어, 그래요? 어, 하이마트인가? 저는 이 기업을 애니메이션 만화 보는 그런 데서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애써 애써. <laughs> 이 만화방에서 끝났다 일단. 저는 여기 수수료 정책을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던.
저는 여기서 커플 상품을 구매를 했어요.
아, 유쾌하네요.
음.
라이어를 지목하겠습니다.
센 거 하나 갑니다. 이 기업은요, 세 글자예요.
와, 어지간한 기업은 다 세 글자죠.
이 기업의 이름을 따면은 당구 같은 스포츠를 어, 이런 스포츠다라고도 하죠.
이 기업의 이름에는 숫자가 두 개 들어가요. 불교적인 의미로.
음, 저는 여기 엄청 많이 애용해서 등급이 높아요.
아, 회원 등급이요?
네.
오.
직원이 추천해줘서 사용을 한 적이 있어요.
자, 그러면은 여기서 라이어 지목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어렵다 이번에.
하나, 둘, 셋.
백 퍼센트예요.
오.
이거 나야?
<laughs>
어떻게 나라고 할 수가 있어? 제니 아니면 춘삼이었단 말이에요.
제니 no!
자, 그러면 우리 진실의 의자에 앉으신 깐초님이 과연 라이어가 맞을지. 자, 우리 깐초님은 라이어가 맞습니까?
저는 라이어가 아닙니다. <laughs> 저는 라이어가 아니었어요.
아.
라이어 누구야?
<laughs> 어, 라이어는 누구시죠? 아.
봐봐, 내 말 맞잖아.
아, 근데 왜, 왜 저를 뽑으셨죠?
자, 그러면은 우리 라이어님께서
<laughs>
그러니까 만화방 때문에.
<laughs>
<laughs>
제가 생각하는 유니콘 기업은 무신사입니다.
우와! 이렇게 되면은 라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.
응.
이게 라이어가 이길 수도 있구나.
야. <laughs>
만화방에 갔어.
무신, 무신, 무신.
뭐 이런 게 다 있어.
세 번째 카테고리는 음식입니다. 우리 새싹이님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.
얘 치즈랑 궁합이 좋아요.
백 대표가 하다가 망, 망했나? 안 보이더라고 요즘에.
전 올해 이 음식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저는 어제도 먹은 것 같은데?
음.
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.
헤비하시네.
우리 한 바퀴 돌면은 의심 가는 사람부터 하면 안 돼요?
아, 지금 의심 가는 분이 계시는데요.
나왔어요.
아, 의심 가는
나왔어요.
그러니까 먼저 투표를 하고 그 사람 따라 돌면 되잖아요.
분이. 네. 아, 지금 의심 가는 분들을 한번 뭐 지목을 먼저 해볼까요?
아유.
지금 춘삼이요.
아, 저도 제니님이요.
제니님이요.
음?
제니 너!
<laughs> 그럼 한 바퀴만 더 돌아볼게요. 어?
저는 찌개에 넣어 먹는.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가 있나?
의사 좀 준비해주세요.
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 연속으로 걸릴 수 있는 건가요?
숯불에 한 게 가장
국군 장병님들이 좋아합니다.
나는 숯불보다 그거 돌 위에다가 한 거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.
음, 내 거 생각 안 하고 있었네.
아니, 시민이 라이언식 하지 말라고요. <laughs>
이미 있어요, 라이어는.
데리야끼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해요.
음.
자, 그러면은 라이어로 생각되시는 분들을 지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나, <laughs> 하나, 둘, 셋.
제니 너! 제니는 그렇게 먹는다고.
이쪽이네요.
<laughs>
뭐 본인 찍어도 될 것 같아요.
아니, 너무 제니는 그렇게 먹는다고.
그러니까 뭘 넣어 먹냐고요.
뭔지 아세요?
제니로 지목하신 분들의 어떤 의심되는 그런
찌개요.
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먹기엔 너무 헤비하지 않나. 물론 찌개로 넣어 드시면 먹을 수 있지만 좀.
음.
진실의 의자에 앉으신 제니의 최후의 변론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제니는 그렇게 먹는다고요.
<laughs> 당신은 라이어가 맞습니까?
제니는 라이어가 맞습니다.
<laughs>
몰라. 스팸?
스팸이면은 찌개가 맞죠?
그래서 너
<laughs> 닭갈비.
닭갈비?
어, 닭갈비.
정답은 닭갈비였습니다.
네. 제니는 그렇게 먹는다고요. <laughs>
자, 이렇게 라이어 게임을 진행해 봤는데요. 다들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나요?
네.
재밌었어요.
네, 다음 메인 토크도 기대해 주세요. 여러분 안녕!
어.
안녕.